한화 이글스의 김경문 감독은 가을 야구를 향한 무서운 결단을 내렸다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한화 이글스의 십사 대 감독으로 선임된 김경문 감독은 계약 규모는 삼 년 이십억으로 그는 육 년 만에 다시 프로팀 감독으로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사십 년 만에 대전 연고팀의 유니폼을 다시 입게 되었는데요. 김경문 감독은 다소 평범한 현역 시절과 무난한 코치 시절을 보냈지만 감독으로서 탁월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천사 년 두산 베어스 감독으로 취임한 이후 마지막 해인 이천십일 년을 제외하고는 항상 오 할 승률을 유지하며 팀을 안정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두산 베어스를 세 번이나 한국 시리즈에 진출시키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는데요. 이천팔 년에는 베이징 올림픽에서 야구 대표팀을 이끌며 대한민국 야구 역사상 최초로 올림픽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그의 감독 커리어에서 유일한 우승이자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위대한 업적인데요. 프로는 승리가 중요하다. 지면서 배우는 것은 한계가 있다. 따라서 많은 훈련이 필요할 것이다. 한화 이글스 김경문 감독이 선수단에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올 시즌 후 한화 선수들은 지옥 훈련을 각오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경문 감독은 야수진 육성에 탁월한 인물로 평가받고 있어 젊은 야수가 많은 한화 이글스의 현재 상황에서 긍정적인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최원호 체제에서 한화 코치진을 비판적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김경문 감독의 부임으로 인한 체제 변화가 긍정적인 시너지를 가져올 것이라고 기대했는데요. 그러나 한화의 핵심 유망주들이 주로 투수 쪽에 집중되어 있는 상황에서 김경문 감독의 투수 육성 능력이 부족하다는 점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화의 야수진 육성이 저조한 것이 큰 문제로 지적되어 왔기 때문에 김경문 감독이 이 부분에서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도 존재하기도 하는데요. 김경문 감독이 취임한 지 한 달이 지났고 이제 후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 김경문 감독은 급하게 한화의 지휘봉을 잡고 선수단과 팀 분위기를 파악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는 앞으로의 방향성을 설정하기 위한 중요한 기간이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후반기부터 본격적으로 가을 야구를 향한 한화 이글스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수석 코치와 투수 코치를 교체하는 결단을 내렸는데요. 이제 김경문 감독의 승부수를 보여주며 한화 이글스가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줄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이는 쉽지 않은 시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경문 감독이 부임한 후 한화 이글스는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는 듯 했지만 경기가 진행될수록 팀 성적은 크게 달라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행인 점은 사 일 케이티 위즈전에서 승리하며 삼 연패에서 탈출해 전반기를 유종의 미로 마무리했다는 것과 오 위권 팀들과의 승차가 크게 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프로에서 최하위 순위 다툼을 보여주는 것은 좋지 않은 상황인데요. 김경문 감독은 계속해서 승리하는 것을 강조하며 후반기에는 계속적으로 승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어서 계속 승리를 이어가고 분위기를 이어간다면 후반기에 충분히 싸워볼 수 있고 가을 야구도 꿈꿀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프로 선수는 아마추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긴다는 마음을 가지고 매 경기 임해야 하고 팬들은 항상 끊임없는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고 있지만 팬들께 지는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는 건 절대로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프로 선수로 지는 것은 부족한 것이 있음을 알고 개선해야 하는데 부족한 건 훈련을 하면서 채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경기를 지면서 배우는 것이 없음을 알아야 한다며 훈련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고 지면서는 투수는 제구가 잡히고 타자들은 방망이가 잘 돌아가는 법은 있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올 시즌이 끝나면 훈련을 많이 하면서 훈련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요. 김경문 감독은 두산 베어스, 엔씨다이노스 시절부터 훈련을 강조하는 지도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김경문 감독의 지도 아래 있는 선수들은 엄청난 훈련의 강도와 양을 견뎌야 했는데요. 특히 스프링 캠프에서의 스케줄은 매우 빡빡했던 것으로 유명한데요. 요즘은 거의 모든 구단들이 삼 일 훈련을 하고 난 후 일 일 휴식의 패턴으로 가고 있는데 김경문 감독이 엔씨 감독으로 있었던 이천십사 년 스프링 캠프 스케줄을 보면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 차와 이 차 훈련이 총 사십구 박 오십 일이었는데 일반적인 구단들의 패턴과는 달리 사 일 훈련을 하고 휴식을 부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훈련의 양도 엄청나서 아침부터 밤까지 쉼없이 훈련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시간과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 잘못된 건 아니지만 선수들의 집중력과 효과적인 훈련을 고려하여 최근 야구는 훈련도 양보다 질이라는 컨셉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한 시간과 노력이 곧 좋은 결과를 만들어준다고 믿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요. 훈련을 많이 해야 실력이 향상되는 것인지 아니면 고도의 집중력으로 선수들의 타격폼과 투구폼을 연습하면서 짧고 굵게 훈련을 받는 것이 각 선수들의 기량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에 관해서는 정답을 논할 수 없지만 선수들은 팀의 감독을 믿고 팀의 승리를 위해 사령탑의 훈련 선택 방식을 신뢰하고 따라야 하는데요. 후반기에 접어든 시점에서 한화 이글스에게 현재 중요한 것은 승리입니다. 지금은 스프링 캠프 때만큼 기본을 다질 시간적 기회가 부족하긴 하지만 김경문 감독은 그 누구보다 기본을 중시하는 감독이기 때문에 기본이 부족해 보인다면 한화 이글스의 기본적인 훈련을 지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 이글스 선수들은 오 일 하루만 쉬었고 육 일과 칠 일 대전에서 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팔 일 서울로 이동해 키움 히어로즈와의 후반기 첫 삼 연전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올스타 브레이크 휴식 대신 훈련을 선택한 김경문 감독은 마음 같아서는 삼 일 다 훈련을 하고 싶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김경문 감독의 수많은 승리 이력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노력하며 준비하는 시간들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한화 이글스 선수들이 휴식기에도 팀의 승리를 위해 훈련하며 노력하는 모습은 한화 팬들이 더욱 선수들을 열심히 응원하게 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휴식기에 쉬지 않고 열심히 훈련한 훈련의 효과가 나타나며 가을 야구 진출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